맛보기에 불과하다는 이재명 대통령의 부동산 정책. 맛보기 정책에 부들부들 떨면서 사다리 어쩌고 하는 작자들이 많습니다. 철학자이자 교수인 박구용 선생은 매불쇼에 출연해서 사다리의 의미에 대해 주옥 같은 말을 남겼습니다. 맛보기 정책에 가장 부들부들 떠는 사람들은 누구일까?
강남하고 수도권 아파트 소유자들이 봤을 때, 보았을 때 음.
예.
그들의 입장에 서보자는 거예요. 그러면 그들이 이용했던 수단이 대출을 이용했던 뭘 이용했던 어쨌든 지금 강남의 아파트 소유주자 또는 이 주택 이상의 보유자가 있다고 생각해 보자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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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들의 입장에서는 지금 다른 사람들, 아직 이 아파트를 소유하지 못한 사람들이 자기하고 똑같은 욕망을 가지고 대출을 엄청 받아서 올라오길 바라요?
음. 음. 음.
아니면 못 올라오길 바라요?
음. 저는 저는 올라오길 바랄 것 같아요.
못 올라오길 바라겠죠.
그렇게 최욱 씨처럼 생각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지금.
아, 제 생각하면 안 되나?
생각해봐요.
어?
저
아.
예.
사람들이 나하고 똑같은 욕망을 가지고
어.
음.
빚을 내서 올라와야 자기가 오십억에 산 게 팔십억이 되잖아요, 지금.
그치. 내 집값이
꿈인데.
아.
올라가지.
그
네.
그렇죠.
예.
아.
그러니까 이들이 진정으로 원하는 건 뭐냐면 사람들이 계속해서 대출 규제를, 대출 규제 안 하고
음.
음.
대출을 더 열어줘서
예.
음.
결국은 사다리를 엉성하게 만들어서 엉성하게 만들어서 막 계속 올라오게
음. 계속 올라오게.
어. 어.
계속 올라오게. 사다리 걷어차기 하는 게 아니에요. 이거는
예.
음.
사다리를 걷어차면 망해요.
아.
사다리 디딤들 하나를 빼면 강남에 있는 실소유주들은 자기들이 원하는 걸 모든 걸 일순간에 정지시켜야 됩니다.
음. 음.
그런데 다시 말하면 이 경우 이건 악마의 사다리예요.
악마의
음.
악마의 사다리.
사다리.
네.
사다리가 똑같은 사다리가 아니에요.
아.
음.
지금 은행 대출을 무한대로 풀어두고 마음대로 아파트를 사서, 즉 이십억밖에 없는데 삼십억 대출받아서 오십억짜리 아파트 사게 하는 이 구조는 사다리 중에 사다리, 악마의 사다리라는 거예요.
음. 네. 악마의 사다리다.
어.
이 악마의 사다리를 통해서 유일하게 이득을 보는 사람 누구예요? 강남에 아파트를 살 수 있는 사람.
음.
음.
이미 가지고 있는 사람들.
가지고 있는 사람이 가장 큰 이득을 봅니다.
예.
두 번째는 이 악마의 사다리를 가장 빨리 쥐어잡은 사람.
음.
예.
음.
대부분의 사람들 어떻게 되죠? 절대로 이 악마의 사, 이 사다리를 탈 수 없어요.
네.
그래서 저는 정확히 말하면 이준석 씨가 그랬는지 누가 그랬는지 모르지만 사다리를 걷어찼다고 하는데 정확히 표현하면 악마의 사다리를 걷어찬 것이다.
음.
음.
이재명 대통령이.
음.
어.
즉 안사, 악마의 사다리를 걷어차고 천사의 사다리로 바꾼 것이다.
악마의 사다리를 걷어찼다. 음.
음음음음음.
천사.
그런 그걸 그냥 똑같은 사다리를 보면 안 된다는 거죠.
네.
아.
사다리 은유를 너무 단순하게 생각하면 그럴듯해 보이는 거예요.
아.
이제부터는 이렇게 하자는 거예요. 대출 규제 없이 마, 말하자면 시장의 논리대로 그대로 두면 시장이 파괴되는 것. 실제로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아파트를 소유할 수 없는 상황.
음.
그래서 아파트가 몇몇 사람들의 국가 경제를 망치는 투기 수단이 되는 것.
네.
그렇게 만들어주는 사다리.
어.
그 사다리는 악마의 사다리라고 하자.
악마의 사다리다.
음.
아.
이 악마의 사다리를 걷어차고 천사의 사다리로 바꾸는 것이 다른 말로 하면 대출을 규제해서 이제 촘촘하게 누구든지 자기가 실제로 필요한 지역에서 필요한 시기에 필요한 방법으로 장기적인 꿈을 가지고 아파트를 살 수 있도록 해주는
걷어차라. 음. 음.
음.
아.
천사의 사다리를 놓-, 놓아야 된다.
아, 좋습니다.
예.
이게 쏙쏙 됐는데 뒤에는.
아, 어, 악마의 사다리를 걷어차는 정책이었다.
네. 어.
예.
그런데 참 이 재미난 게 인간이 참 재밌는 존재인 게 집값이 막 오르잖아.
네.
그러면은 막 되게 사고 싶어요.
어.
근데 집값이 떨어지면 또 안 사고 싶어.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이게 안정화되면 계속 더 떨어지고 더 밑에서 안정화가 될 거라는 기대를 합니다.
이제 우리 모두가 천사의 사다리를 타고 자기가 필요한 주거지역을 가질 수 있는 시기로 곧 올 것 같다, 느낌이.
예.
어, 필요한 사람만 딱 사고.
그래서 누군가, 누군가 말도 안 되는 사다리 걷어차기를 말하면 그때 우리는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네.
그건 악마의 사다리야.
어.
음,
악마의 사다리는 걷어차야지.
네.
이렇게 말해야 된다. 결국은 정치적 담론도 언어투쟁이거든요.
아,
네.
아, 언어투쟁.
담론투쟁이고 그래서
어.
아, 바꿔야 돼.
이 은유를 바꿔야 된다. 사다리를 이때는 두 가지 은유를 사용해야 된다.
음,
악마의 사다리, 천사의 사다리 이렇게 두 개를
어. 어.
아,
사용하자.
아 또 이거
고맙습니다.
제안입니다.
대통령실에서 보고 이제 어
<laughs>
<laughs> 아, 서론이 길어서 이게 그 집이 다시 말해 이제 그 서울 아파트가 투기 상품으로서 매력이 없어지게 되면 아마도 핸드폰처럼 여기도 살아보고 싶고 저기도 살아보고 싶고 이렇게 계속
정책 이렇게 설명해 줄 때. 네.
그렇죠?
바꾸면서 살아보고 싶은 욕망도 난 새롭게 또 생겨날 거라고 봅니다.
저도 그렇게 봅니다.
예, 그렇잖아요.
음, 예, 예.
핸드폰 봐봐. 계속 바꾸고 싶어 하잖아.
네.
근데 집은 다 떨어진 집도 거기 사고 싶어 한다고 지금.
네.
맞아. 예.
이게 정상은 아니잖아.
그러니까 자본주의를 산업자본주의, 금융자본주의로 이렇게 나눠볼 수 있거든요. 산업자본주의에서는 세계 최강이에요, 우리나라가.
어, 아, 우리나라가 아, 아,
근데 금융자본주의가 후진적이었어요.
음.
금융자본.
우리나라는 산업자본주의는 위대한 국가인데 금융자본주의가 안 됐어요.
어,
금융자본주의가 된 게 아니라 자본가 국가였어요. 저는 우리나라가 자본주의가 아니라 자본가주의다. 이걸 자본가주의에서 자본주의로 금융자본주의 측면에서 그걸 전폭적으로 바꾸는데 저는 부동산을 어떻게 할 것이냐 문제라고 봅니다.
자본가주의 좋다. 어, 아, 좋다.
가장 중요한 규제고 이 부동산을 규제를 정확히 해야 금융자본주의 국가가 된다.
음,
그래서 금융시장이 활성화되고 그래서 이제는 보통 대부분의 시민들이 금융자본주의에서 일정하게 자기가 어떤 어느 정도 자본이 축적된 일을 인정할 수가 있거든요.
네, 네,
그럼 그에 따라서 주택을, 주택을 소유하는 그리고 좀 더 유동성 있게 주택도 여유롭게 하고 싶은 주택 사, 이제 이 집에 살아보고 저 집에 살아보는 좀
네. 그래서, 어,
음.
여유를 가질 필요가 있다.
그렇지. 아유, 고맙습니다.
음. 좋다, 좋다.
그런 시대가 저는 이재명 정부와 함께 시작된 것 같아요.
이제 와야 돼. 와야 돼.
완성되기는 어렵겠지만 시작된 것 같다.
네. 아유, 고맙습니다.
이광 설명, 설명을 잘 해주시더라고요. 이렇게.
네, 고맙습니다.
예.
자, 그러면 우리 교수님과는 여기서 인사를 나누고요. 박구영 교수님, 대단히 고맙고요.
<laughs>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궁금티비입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제품 있죠? 엘아르기닌 육천 이라고 하는 제품인데 지금 먹어본 지 약 한 사 일 정도 되었는데 이름 그대로 에너지업이라고 되어 있죠. 이 에너지가 아침에 한 포를 먹었을 뿐인데도 불구하고 잠자리에 들기까지 몸에서 활력이 유지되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저처럼 이 더운 계절에 지치지 말고 활력을 유지했으면 하는 바람으로 이 제품을 소개하게 되었습니다. 뭐 하루에 한 포 먹는 방법은 그냥 위에 꼭지를 요렇게 따셔서 이렇게 짜서 먹으면 음, 뭐 그다지 맛이 뭐 좋다 그런 건 아닌데 음, 충분히 상쾌하게 먹을 수 있을 만큼의 맛을 보장하고 있고요. 음, 한 달치, 두 달치, 그리고 네 달치 이렇게 각각 단위, 어, 가격은 다르게 책정되어 있지만 사 개월치 같은 경우에는 한 달 부담이 삼만 천오백 원 정도, 어, 그 정도 되거든요. 크게 부담이 없는 금액이니까, 어, 저처럼 이 제품을 가까이 해보시고, 어, 활력 있는 생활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제품의 구매 링크는 밑에 설명란에 제가 링크를 올려놨으니까요. 그곳을 클릭하셔서 들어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